아, 또 오늘 유튜브에 또 몽이 학생이 목소리 출연으로. 어, 혹시 본인 목소리 나와도 돼요?
어,
이름은 안 나올 테니까.
다 괜찮아요.
다 괜찮아요? 이름 나와도 돼요?
어,
그러면? 이름이 되게 특이해서 이름을 그대로 써도 가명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네. 어, 되게 신기하네.
어, 어. 수학은 잘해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좋아하는데. 아.
좋아하는 게 대단하네.
음. 그 아까 선생님한테 들었을 때는 신청도 받고 막 이렇게 올 사람들을 이렇게 뽑았다 그러는데 뭐 공부를 잘해서 이렇게 오라고 한 거예요? 아니면
신청하려고 전교생한테 다 이렇게 종이를 줬는데 선착순으로 했어요.
어, 어,
완전 주자마자 막 가서.
어,
어, 왜요, 왜요, 왜요? 나, 날 알았어요? 아니면 그전에도 아니면?
아니요, 그냥 수학 그렇게 관련 거 관심 있어요.
어, 음, 크게 될 사람이야.
어. <laughs>
혹시 뭐 하고 싶은 거 있어요? 뭐 의사가 되고 싶다거나 뭐 그런 건 없어요?
아니요, 관심사가 없어요.
관심사 없어요? 어, 그냥 일단 수학을 잘하고 싶은 거군요.
근데 수학을 좋아하네.
응.
좋아한대잖아.
어, 그렇지.
좋아한대잖아.
그럼 되지 뭐. 어. 아까 근데 울었어요. 아까 울었다 그러는 거예요, 친구가.
응, 약간 우는 것 같던데?
왜 울었어요?
좀 위로가
아, 위로가 됐대. 야,
누가, 내가요?
지금 다
어, 음,
어, 뭐 어떤 게, 어떤 게? 어, 어, 얘기 안 해도 돼요. 어, 내가 울렸나 봐. 어. 아, 난 그래갖고 제가 뭐라냐면 안 울었다 그랬더니 아, 울었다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 뭐 친구랑 싸웠나 보지. 어, 그러면 아니면 뭐 핸드폰으로 카톡 같은 걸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뭐 친구랑 싸웠나 보지. 뭐, 어, 설마 너가 사인해줬다고 울었겠어. 막 그랬거든요. 아, 저희가 했던 얘기가 어떤 얘기가 위로가 됐나요?
공부를 하다 보면 못하는 부분 있잖아요.
열심히 혼자 공부해서 전교 일 등을 하거나 내신 성적을 받아 서울고등학교에 온 애들은 고일 과정도 수학을 다 못 마치고 온 애들도 많았어요. 그래서 정현이도 제가 정확히 기억하기로는 일 학기 때는 조금 힘들어했습니다. 뭐 시험을 보면 성적도 좀 낮고. 근데 정현이 같은 아이들의 특징이 뭐냐면 스스로 중학교 때 열심히 공부를 했기 때문에 자기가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짧은 시간에 공부를 해서 성적을 올린지 알아요. 이 학기가 돼서 여름방학이 지나고 와서 그 전까지 낮게 나오던 수학 이런 게 만점에 가깝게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저만 그런 줄 알았는데
어, 아이, 다 그러지 뭐.
아, 그렇지.
어.
어,
음, 공부를 못해서 아니면 뭐 다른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공부를 하다가 못하는 부분이 있대.
공부 근데
공부를 하다가,
음,
열심히 했는데
어,
음,
그만큼 안 나왔어요.
어, 음, 그러니까 공부를 지금 몽이 학생 열심히 했는데 생각보다 지금 점수가 안 나오고 있군요.
음, 그렇지. 그게 힘들지.
제가 노력하는 게 저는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는데 뭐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열심히 안 했던 것 같아서.
네. 아, 계속해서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올라가요. 처음에는 내가 봤을 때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지나고 보면 아, 그때는 공부를 많이 안 한 거였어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직 뭐 중삼인데요. 뭐. 어. 사실 고등학교 때부터 제대로 해도 돼요. 어, 어.
선생님들 가시나 보다.
아, 그렇지.
아, 들어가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거 좀 이렇게 찍어도 되죠? 야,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르는 사람 우리가 혼내는 줄 알겠어. <laughs> 나 궁금한 게 지금 성적은 얘기할 필요 없고 그 목표로 하는 성적이 한 뭐 몇 등 정도예요, 반에서?
아, 어,
반에서
어, 몽이 학생이 딱 목표로 하는 성적이 있을 거 아니야, 딱. 어.
반에서는 삼 등 안에 들.
아, 삼 등 안에.
어,
그 목표가 지금 나는 한다고 하는데 안 나오고 있군요.
음, 음,
아직은. 인문계 고등학교는 갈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그냥 열심히 해서 삼 등 안에 물론 들면 기분이 좋지만 삼 등 안에 못 들고 중학교 졸업해도 지금 한 거가 이제 노하우가 생기고 이렇게 방법이 생겨서 오히려 고등학교 때 진짜 필요할 때 삼 등 안에 들어서 좋은 대학 갈 수, 가면 그게 더 좋은 걸 수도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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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너무 막 울 필요 없어요. 예.
아니, 근데 위, 위로를 받았대잖아.
어. 어.
잘 된 거야.
어, 잘 됐지만 그래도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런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다고.
음, 음. 노력은, 노력은 이미 많이 하고 있, 있는 것 같으니까.
어. 아니면 혹시 나랑 비슷한가? 막 집에서 엄마가 너 삼 등 안에 들어봐 이래요? 그건 아니에요?
아니, 그거 제가 좀 성격이
어. 어.
아, 스스로, 스스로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나 보다.
그러니까 집에서 뭐 이렇게 압박을 받고 이런 거 아니죠?
음, 집에서는 괜찮은데.
좀 많이 아파.
어, 그러면 어, 울지 마요.
음, 자기가 이제 스스로 이게 있나 보다.
어, 그냥 울 필요가 뭐가 있어. 어. 그렇지. 그러니까 스스로 분해해서 우는, 울면 되는데 그렇다고 이렇게 막 스트레스 받을 필요.
아니야, 근데 그런 마음이 있으면은 그게 제일 어려운 거잖아. 자기가, 자기가 노력해야겠다 맘 먹는 게 제일 어려운 거라서.
그렇지. 어, 다행이네. 위로가 됐다니까. 음. 어떻게 보면 좋은 거예요. 어. 공부하다가 짜증나서 운 적 있어?
운 적은 없지. <laughs> 운 적은 없는데 힘든 적은 있지.
아, 그러니까 나는, 왜냐면 나 지금, 지금 몽이 학생 봤을 때, 나 중학교 때 한번 중일 때인가 중이 때인가 너무 안 외워져서 한번 운 적 있어.
음.
어, 어.
아, 운 적은 없는 것 같아.
저도, 그러니까 어땠냐면, 보통 우리 때는 이제 일요일 하루밖에 없잖아. 토요일날도 학교 갔었잖아, 중학교 때.
음,
요즘은, 요즘은 토요일날 쉬죠, 학교.
네.
일요일날 공부를 해야 되는데, 토요일날 미리 좀 공부를 한 거야, 암기 과목을. 근데 토요일 아침에, 일요일 아침에 딱 깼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거야.
어, 어, 아,
갑자기 책을 봤는데. 그 짜증이 나는 거지. 그래가지고 마루에서 울고 있으니까 아빠가 갑자기 우는 소리를 듣고 나와가지고, 아니, 아빠 졸라 혼났지.
어, 아, 위로해 주셨어?
<laughs> 어, 사내 새끼가 왜 울고 있냐 그래갖고 내가, 아빠 나 오늘까지 외워야 이제 중간고사 대비를 하는데 이게 어, 외울 게 너무 많다.
왜? 어, 어, 아,
그랬더니 아빠가 가뜩이나 아침에 원래 일요일 날은 푹 쉬어야 되는데 그때 아빠 병원 해야 되는데 갑자기 아침에 막 애가 우니까 신경 쓰여서 아 그러지.
음, 음, 음.
난 너같이 나약한 자식은 <laughs>
그래서 어떻게 회복했어?
그때부터 못 울었지.
아,
<laughs> 못 울고 그냥 에이씨 이러고 공부했지.
어, 음, 음.
울어도 됩니다. 예, 이렇게 울면 약간 후련해지잖아요.
울 때, 울면은 도움이 돼.
원래 사람이 후련해지잖아요.
어, 울면은 감정에 도움이 돼.
어.
근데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한 거지.
이 약간 벽을 하나 깨야 돼요. 저도 우리 반에서 보면 진짜 계속 공부만 하는 거야. 근데 오 등 안에 못 들더라고.
내가 아는 애잖아, 그럼 개면?
아니, 나 중학교 때. 아, 중학교 때.
너 중학교 때. 아, 아, 아,
아니, 고등학교는, <laughs> 고등학교는 그런 애들 세고 셌지. 어. 근데 그 제가 봤더니 자기만의 효율적인 공부법을 잘 모르고 한 시간이면 할 공부를 이상하게 막 다섯 시간 넘게 하는 거예요.
음,
그 제가 옆에서 보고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막 그랬었어요. 그러니까 분명 몽이 학생도 잘 생각해보면 본인이 좀 공부를 효율적이지 않게 하는 부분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 그걸 고치면 이제 성적이 확 오르지. 왜냐면 성실이나 하니까. 어. 근데 이게 더 나아요. 왜냐면 안에서 낮게 나오는 애들은 성실해지기가 쉽지 않거든. 어. 이게 하다 보면 자기가 알거든. 이게 조금씩 조금씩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하는 게 효율적인데 이러면서 바꿔갈 수 있어요. 그러면 이런 스타일들은 공부를 일단 열심히 하기 때문에 고등학생 정도 되면 어느 순간 성적이 확 올라요. 왜냐면 열심히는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된 거예요. 왜냐면 제일 문제는 안 하는 애들이거든요. 그런 애들이 제일 바보 같은 애들이, 아, 나는 공부를 안 해서 지금 내가 성적이 낮은 거지 하면 나 금방 올라갈 거야. 그런 애들이 계속 안 하거든요.
음,
어. 내가 속상할 필요가 없어요. 음. 나는 높은 확률로 <laughs> 삼 학년이니까 벌써 중간고사, 기말고사 여러 번 쳤을까? 일, 이 학년 때 한 번 정도 삼 등 안에 들었을 수도 있어.
음, 음,
이게
근데 본인이 모르는 거지.
음.
어. 어.
중학교 처음 들어와가지고 이 학년 때 딱 처음 딱 시험 봤잖아요.
어. 예.
그때 너무 낮게 나온 거예요.
아, 그때는 등수를 알았어요?
어, 아,
아니요, 그
아니야, 아니야, 본인이 느끼기에.
점수가 낮은 거지, 점수가. 어,
그래서 너무 낮아가지고 열심히 했는데 평균을 십이 점 정도 올렸거든요.
음.
음,
오, 그럼 좋은 거 아니야? 잘한 거 아니야?
처음에 너무 좀 못해가지고.
아, 아까 원래 점수가 너무 낮아가지고.
음, 음,
네. 그래가지고 평균을 계속 올리려고 올리는데 그 정도 안 올라가지고.
아, 안 올라가지고.
음, 아, 어,
그러면 한 일 년 만에 그래도 십이 점 올렸네요, 그래도.
음.
아, 그러면 앞으로 그래도 또, 또 한, 한 팔, 구 개월 남았잖아요.
어, 어.
예. 뭐 또 올리면 되지.
아, 요새는 일 학년 때 시험을 안 보는 거구나.
아, 요즘은 이제 막 등수, 어, 그렇지.
자유학년.
요즘은 되게 이렇게 학생들 좋아.
아, 아.
어, 어.
그 초등학교도 시험 안 보지 마.
초등학교 아예 등수가 안, 없잖아. 어, 그냥 뭐 수미양가 이런 것만 주잖아요.
어,
그렇죠? 그러면 초등학교 때는 본인이 공부를 이렇게 좀 잘한다고 생각했어? 아니면 아, 나는 좀 못한다 이렇게 생각했어?
초등학교 때는 잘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 했다고.
어,
근데 이제 정작 중학교 왔는데 생각보다 점수 낮아 충격받았구나.
어, 아,
초등학교 때는 시험을 안 봐가지고 수업
아,
아.
시간에 되게 열심히 하고
그러니까 시험을 아예 안
어,
논다고 발표도 했을 때
보는 거에 수미양가를 안 나오는 거네.
어,
이게 앞에 나와가지고 뭘 풀어라 하면은 풀 수 있잖아요.
아, 아.
그러면 풀 수
아,
시험을 안 보는구나.
있으면 잘하지.
아,
어, 그러니까 이제 막상 시험지에 딱 시간 있고 푸니까 어, 내가 생각보다 점수가 안 나왔군요.
아, 아. 어, 이 장단점이 있네.
아니, 근데 그럴 수 있어. 아니, 그럴 수 있어. 열심히 하니까 결국 시간이 해결할 겁니다.
음,
근데 이제 중학교 졸업하기 전에 본인이 삼 등 안에 못 들었다고 느끼고 졸업할 수 있어요.
음,
근데 중요한 건 고일, 고이 이럴 때 삼 등 안에 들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렇지? 왜냐면 어차피 고등학교 성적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네, 대학교로만 잘 가면 되잖아요. 고등학교 인문계는 지금 성적으로도 그냥 갈 수 있잖아요.
맞아.
그러면 되지 뭐. 그래도 이제 우, 좀 울음이 그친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책은 다 읽어봤어요?
네.
아까도 되게 착한 학생, 내 기억하는 게 아까 한 열, 열댓 명 기다리고 있었는데 바로 앞에 있길래 내가 계속 기다렸길래 그냥 먼저 달라고 그랬더니 여기 줄 다 끝나고 자기 받겠다고 그러고 끝까지 기다렸는데 또 이제 끝나니까 끝난 줄 알고 선생님들이 오셔가지고 <clears throat> 또 한 한참 얘기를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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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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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한 오 분 정도. 그때까지도 계속 기다려 서 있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하는 그래.
어, 아,
내가 그래서 처음에 보고서 아, 되게 이렇게 착하고 되게 이렇게 숫기가 없는 학생이구나. 그리고 되게 착하다 이러고서 이제 그리고 나는 이제 끝 했는데 갑자기 정현이가 막 사인해주길래 누가 누구야?
음, 음,
이랬는데 이 학생이길래 아, 정말 너무 착한 학생이구나 이러면서.
너 걸 좀 봤어. 내가 말을 뭘 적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아, 나는 이제 간단하게 적었지.
어.
기...
똑같이.
어.
<laughs> 좀 아니, 베끼지 않았어.
정말
기억을 내가 포토 기억력으로 기억이 됐나 보네. 어쩔 수 없이.
보통 기억력이 없, 없잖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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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살짝 봤는데 살짝 봤는데 아.
어, 어. 정말 야, 야, 생애 첫 사인인데 저거 그거 어.
아니 이게 전문가 전문가의 말을 또 따라야지.
아, 정말.
그래서 내가 또.
어. 그러면 일단 일 차적 목표는 삼 등 안에 드는 거군요. 반에 열여덟 명 있는데. 그럼 나중에 삼 등 안에 들면 낭보를 전해줘요. 아니, 내가 봤을 때는 들었을 수도 있어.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